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회사원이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는 작가 김세경이라고 합니다.
음,
꽃개미라는 필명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요.
꽃개미.
네, <laughs> 사실 제가 공황장애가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최근에는 이 공황장애를 극복한 내용으로 지하철이 무섭다고 퇴사할 순 없잖아 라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음, 그게 사실 어떻게 보면 공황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공황장애, 공황발작을 느꼈을 때 느껴지는 그 느낌은 어떤 느낌이죠?
음. 일단 제가 가장 먼저 공황 증상을 느꼈던 상황을 좀 설명해 드리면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날도 그냥 평범한 퇴근길 지하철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일 호선을 타고 출퇴근을 했는데 꽉 막힌 지하철을 타고 이제 집에 열심히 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음, 상상이 갑니다.
네. 근데 그날도 제가 회사에 다니고 있다 보니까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일이 있었어요.
<laughs> 네. 음,
그래서 마음이 좀 무거운 채로 그렇게 지하철에 몸을 싣고 이제 집에 가다가 갑자기 심장이 좀 평소보다 빨리 뛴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처음에는 어, 이게 뭐지? 막 두근두근두근 이렇게 거리니까 그래서 왜 이러는 거지?
음,
이렇게 하면서 좀 당황해 있는데 순간 이제 온몸이 이제 식은땀으로 젖어들면서 갑자기 숨을 쉬기가 되게 힘들어지더라고요.
음, 예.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야 이런 증상이 공황 발작 증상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죠.
음. 아, 그 당시에는 그게 어떤 증상이었던 건지 몰랐던 거예요?
네, 전혀 몰랐고 가장 큰 특징은 갑자기 되게 무서운 생각들이 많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히 매일매일 타고 다니던 지하철이었는데 그런 신체 증상이 나타나니까 이제 머릿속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아, 여기서 당장 탈출해야 돼.
음,
여기서 당장 벗어나지 않으면 어떤 끔찍한 일이 생길 수도 있어.
아,
이런 생각들이 막 들기 시작하면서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되게 공포스러운 느낌을 많이 느꼈고, 그래서 무작정 사람들 틈을 막 이렇게 비집고 내려서 이제 플랫폼에 앉아서 이제 심호흡을 하면서 이제 그 증상이 지나가기를 기다렸던 기억이 납니다.
예. 음, 음. 그런 증상이 이제 쭉 이어졌을 것 같은데, 공황장애라는 걸 언제쯤 알게 되신 거죠?
사실 제가 조금 전에 공황 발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근데 사실 한두 번 공황 발작을 경험한다고 해서 모두 공황장애가 되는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음,
그래서 사실 살면서 누구나 한두 번씩은 이런 공황 발작을 경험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런 공황 발작이 빈번하게 있고 그리고 일상생활을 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다 하면 그때 이제 병원에 가서 공황장애라는 진단을 받게 되는 건데요.
음, 음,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이제 지하철에서 그런 발작을 경험하고 나서 또 그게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니까 또 괜찮나 보다 이렇게 하고 잊고 지냈는데 이후에 계속 지하철뿐만 아니라 버스, 기차 아니면 집 같은 데서도 그런 공황 발작이 계속 있다 보니까 스스로 아, 뭐가 문제가 생겼구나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더니 그게 바로 공황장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하고 싶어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공황장애가 맞습니다 라고 확인을 해주셨고, 근데 그렇게 처음에 제가 공황장애라는 거를 알게 됐을 때의 느낌은 사실 슬픈 느낌보다는 되게 억울한 느낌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억울한 느낌.
네네. 너무 억울했어요. 왜냐면 저는 사실 그전에는 이런 공황장애는 나같이 이렇게 밝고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는 전혀 걸리지 않는 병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며 살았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런데 막상 제가 공황장애에 걸렸다는 사실이 좀 믿어지지도 않았고 뭔가 어마어마한 불행이 나한테 다가온 느낌?
음. 음.
뭔가 번지수를 잘못 찾은 느낌? 그래서 되게 억울해서 그날은 하루 종일 억울해서 눈물만 <laughs> 흘렸던 것 같아요. 좀 받아들이기 힘들었어요.
음. 그럼 이 공황장애라는 게 뭐 사람을 가려서 찾아오는 게 아닌 건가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런 공황장애에 좀 취약한 사람, 공황장애에 잘 걸리는 사람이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왜냐하면 저도 사실 공황장애에 걸리기 전에는 이런 공황에 대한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누가 공황장애에 걸렸다라고 얘기를 하면 아, 분명히 그 사람은 뭔가 나약한 사람일 거야.
음.
아니면 평소에도 좀 어둡고 열심히 살지 않는 좀 한가한 사람일 거야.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어요.
음. 예.
왜 우리가 정신과적인 질병에 걸렸다고 하면 아, 그거 다 한가해서 그래. 이렇게 예, 이런 편견을 가지고 있잖아요.
색안경을 쓰고 보게 되는. 음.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막상 공황장애를 경험해 보니까 이 공황은 치열한 현대를 살고 있는 누구나 걸릴 수 있는 그런 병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 음. 그러니까 이 공황장애나 이런 불안감을 느낀다고 해서 내가 나약한 사람이라는 색안경을 쓰고 바라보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지금 말씀을 해주신 건데 어, 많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네.
저도 사실 처음 보고 되게 밝으셔서 지금 깜- 깜짝 놀랐거든요.
네. <laughs> 네.
그런 생각 자체가 약간 색안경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처음에 제가 공황장애에 걸렸다고 주변에 이제 지인들이나 사람들한테 그걸 밝혔을 때 가장 먼저 들었던 반응이 뭔가 걱정이나 위로의 말이 아니라, 어, 너가 연예인이야?
음,
뭐 이런 반응이나 아니면 네가?
음,
네가 공황장애라고? 야, 웃기지 마!
음,
뭐 이런 반응들. 그래서 사실 그런 반응 때문에 더 힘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공황장애는 누구나 걸릴 수 있고 오히려 바쁘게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이 걸릴 수 있다. 이 말씀을 저는 꼭 드리고 싶어요.
음. 공황 발작이라고 하면 좀 감이 안 오는데 한 일에서부터 십까지의 그 두려움의 지수를 봤을 때 한 어느 정도 레벨일 것 같습니까?
네. 어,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근데 공황장애라고 하는 게 극심한 공포가 이제 순식간에, 순식간에 이제 왔다가 또 사그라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예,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공황 발작을 경험할 때 느꼈던 공포는 그동안 살면서 경험해 보지 못했던 뭔가 되게 새로운 두려움, 새로운 무서운 마음?
음, 음.
그래서 한 구나 십 정도가 아니었을까.
와,
순식간에 그게 이렇게 무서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장 큰 레벨이네요.
네, 아직까지 살면서는요. 제가 뭐 만약에 공룡을 만나거나 <laughs> 아니면 좀 더 무서운 그런 걸 만난다면 더 그럴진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랬어요.
음. 하필 공룡이죠? 네. 예. 그런데 또 여기서 하나 궁금해지는 게 책 제목이, 어, 책 제목이 뭐라고 하셨죠?
네. 아, 지하철이 무섭다고 퇴사할 순 없잖아입니다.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그럼 계속 이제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곳에서 곳을 이동하셨어야 됐을 거 아니에요?
음. 네네.
그럼 어떻게 좀 대처를 하셨는지.
사실 그런 공황 증상이 이렇게 수시로 갑자기 예측할 수 없게 오다 보니까 저도 이제 공황장애 치료를 받으면서 저만의 이런 대처 방법들을 좀 쌓아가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자기만의 방법을, 예.
네네네. 물론 각자의 상황이 또 다르기 때문에 본인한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지금의 이 공황도 시간이 지나면 분명히 사라진다.
음, 음,
이거를 스스로 알고 계속 생각하는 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예.
어, 사실 처음에는 제가 그런 공황장애의 특징을 몰랐기 때문에 공황 증상이 오면 빨리 여기서 도망가야 될 것 같고 빨리 여기서 탈출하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길 것 같고 이런 두려운 마음 때문에 어떻게든 그 상황을 그냥 회피하고 벗어나기 좀 바빴었거든요.
음,
그런데 나중에는 그런 생각들을 스스로 하게 되면서 공황이 오면 오히려 그래, 지금 공황이 왔지만 잠시 후면 괜찮을 거야.
음,
잠깐만 지나면 나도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좀 마음을 다잡는 계기가 됐고요.
음, 예.
그런 게 일단은 마-, 도움이 많이 돼서 피하지 않고 좀 공황에 더 적극적으로 대처하려고 노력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고, 두 번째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명상이에요.
음,
사실 이 방법은 꼭 공황장애가 있으신 분이 아니더라도 저는 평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거나 이제 불안한 뭐 우울감 같은 감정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께도 좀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공황 증상이 있을 때마다 이 명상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음,
보통 우리는 그런 신체 증상이나 두려운 생각이 들면 빨리 거기서 벗어나야 돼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별로 그 상황을 벗어나는데 도움이 되지는 않아요.
아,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건가요?
그쵸. 더 초조해지고 더 긴장을 하게 되니까요.
예. 음,
그런데 이 명상에서는 오히려 그런 불편한 감각들을 벗어나려고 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라고 가르쳐줘요.
음,
그래서 그 명상을 하면서 그 불편한 감각들을 그대로 느끼면서 공황을 다루는 데 많은 도움이 됐고요. 근데 제가 이제 명상에 대해서 잘 모르고 원래도 명상을 했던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예. 음,
그래서 저는 휴대폰에 유료 명상 어플을 깔아서 항상 가지고 다녔어요.
음, 네.
그래서 지하철이나 버스 그리고 뭐 기차 같은 데서 공황 증상이 갑자기 확 오면 당황하지 않고 이제 이어폰을 껴서 뭔가 전문가가 해주는 그런 가이드대로 이제 호흡도 해보고 그 명상도 해보고 하면서 증상들을 많이 다스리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그럼 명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어플로 도움을 받으셨고, 그 어플에서는 어떤 식으로 명상을 하라고 얘기를 하죠?
네. 일단 명상 어플이 요새 좀 많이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사용했던 어플은 마보라는 어플을 썼어요.
마보.
네네.
예.
그래서 명상 앱에서 이제 즉시 공황 증상이 왔을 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호흡을, 호흡법을 이제 알려주면서 천천히 이제 들숨과 날숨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호흡을 이어나가면서 지금 드는 그 감정에 빠지지 않고 이걸 좀 받아들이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가이드를 해줘요.
음, 음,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이 도움이 되게 많이 됐고요. 사실 그 명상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강추하는 이유가 하나가 어, 제가 공황 증상이 심할 때 여름 휴가를 가게 된 거예요.
음,
근데 여름 휴가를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지하철도 못 타고 버스도 못 타는데 갑자기 비행기를 타야 된다고 하니까 덜컥 이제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기 전에 병원에 이제 쫓아가서 선생님께 아, 휴가를 가야 되는데 취소를 해야 될 것 같다.
음,
자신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질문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선생님께서는 비상약을 주시면서 비상약은 드리겠지만 이걸 안 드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명상을 한번 해보시면서 스스로 그 상황을 한번 극복하는 경험을 해보시길 권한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그날 공항에서도 약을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뭔가 악마의 유혹처럼 계속 고민을 했는데 결국은 약을 먹지 않고 이제 비행기를 타게 됐고요.
음, 음, 예.
그 명상만 가지고 이제 세 시간의 비행 시간을 되게 무사하게 마쳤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음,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한 번 그렇게 비행기에서 공황 증상을 제가 다루고 나니까 이제 오는 비행기에서는 조금 더 쉬운 거예요. 네, 그 전에 사실 휴가 가기 전에는 제가 너무 무서워서 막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이제 한 번 갈 때 그걸 성공을 하고 나니까 뭔가 작은 성취감?
아, 예.
이런 게 들어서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올 때는 좀 더 수월했던 기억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명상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됐기 때문에 주변의 분들한테도 많이 권하고 있고 특히 저희 회사에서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 동료분들께도 이제 그럴 때 한번 명상 해보세요 이렇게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지요.
예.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또 궁금한 게 공황장애를 본인이 왜 걸렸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사실 공황장애에, 공황장애가 오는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심리적인 부분이 되게 컸다고 생각을 해요.
예. 음,
어, 제가 처음에 공황 발작을 겪었을 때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근데 제가 이제 회사원이고 이제 작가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제가 또 애기 엄마여서 네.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다섯 살짜리, 네, 다섯 살짜리 딸이 이제 집에서 항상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다섯 살이요? 어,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항상 이제 마음이 좀 해야 할 일들로 좀 가득 차 있었고 조바심도 많았고 그리고 또 이제 공황 증상이 있기 전에 이제 회사에서 이제 상사하고도 조금 마찰이 있었고요.
음, 음,
그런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상황에서 처음 공황 발작을 경험하게 된 거죠.
음,
근데 실제로도 이렇게 요즘에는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에서 이유 없이 공황 발작이 이렇게 오거나 공황이 촉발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해요.
예.
그래서 제가 다녔던 그 정신과 병원에서도 이제 저 같은 직장인 분들이 의외로 공황장애로 치료를 되게 많이 받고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음. 공황 증세라는 걸 이제 아셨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 병원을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상담을, 심리센터에서 상담을 받는 게 좋을까요?
음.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경로로 이제 공황장애를 치료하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예.
그 병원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심리상담센터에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좀 드물겠지만 뭔가 종교나 아니면 게임, 뭐 술 이런 걸로 의지하면서 이제 하루하루를 견디시는 것, 분들도 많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거든요.
음,
정답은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 치료를 받았고요. 이제 초기에 회사 근처에 있는 정신건강의학과에 방문을 해서 약물 치료와 이제 상담 치료 그리고 인지행동 치료를 받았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병원 치료를 받으면서 호전이 많이 되신 상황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일단 약물 치료는 공황장애 약물 치료가 이제 한 번 약을 먹고 바로 없어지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은 꾸준히 약을 복용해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했지만 병원 치료를 꾸준히 받고 그리고 또 이제 의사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하다 보니까 이제 병이 많이 호전되고 극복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실질적으로 공황 증세를 극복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됐던 방법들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